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식띵입니다. 오늘은 자연스러운 디지털 펜 스케치를 주제로 이야기해보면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림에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느낀 그림을 부자연스럽게 만드는 습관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디지털 드로잉을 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종이에 그리는 것과는 확실히 달라 보이게 만드는 미묘한 차이점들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걸 조금이라도 인지하고 줄이기 위한 저만의 팁들입니다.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건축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작품 중에서도 어릴 적부터 가지고 있던 숲속 별장의 로망을 대리만족시켜줘서 유독 좋아하는 약수장을 소재로 그려보면서 알아볼게요. 디지털 드로잉으로 자연스러운 펜 스케치를 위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간과하기 쉬운 것은 똑바른 직선을 그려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는 게 최우선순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 어플 내에는 실제 펜과 다르게 끝이 뭉툭한 애플 펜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똑바른 선형을 그릴 수 있게 도와주는 Quick Shape나 Streamline 같은 기능들이 있죠. 분명 적재적소에 사용하면 유용한 기능들이지만 그림을 어색하게 만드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처음 아이패드를 구매하고 그림을 몇 개 그렸을 때 왜 이렇게 선들이 종이에 그릴 때보다 경직되고 어색해 보이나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러다 문득 그리고 취소하기를 반복하며 무조건 똑바르게만 그리려고 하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종이에 그릴 때면 발생할 자연스러운 삑사리들조차 하나도 용납하지 않고 말이죠. 그래서 저는 직선이나 똑바른 도형이 정말로 필요할 때를 제외하고는 Quick Shape는 사용하지 않고 Streamline은 오 퍼센트를 넘지 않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해당 기능들이 궁금하시면 이전에 제가 올린 영상 참고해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자를 댄 듯 반듯한 선만을 이용한 그림을 그리려는 의도가 아니라면 조금 강박에서 벗어나는 게 좋겠죠.
자연스러운 디지털 드로잉을 위해서 또 중요한 요인은 작업 화면을 자주 줌아웃해서 그림 전체를 보는 거예요. 종이에 그릴 때와 다르게 액정 화면이라는 제한된 범위와 뾰족하지 않은 펜촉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는 대부분 확대를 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두 가지 측면에서 자주 그림 전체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확대된 상태에서 계속 그림을 그리다 보면 현실 세계에서 실제로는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과도하게 세밀한 디테일까지 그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픽셀 단위까지 확대해서 막 작업을 하다가 막상 줌아웃을 해서 보거나 출력을 하면 뭐가 뭔지 보이지도 않게 떡지는 상황을 마주할지도 몰라요. 애석하게도 저도 그 모든 걸 경험했습니다. 두 번째는 적절한 선 굵기의 사용을 위해서도 자주 전체 그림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림의 크기나 해상도, 브러쉬 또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적절한 선 굵기라는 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적당하다는 기준은 없지만 그림이 완성 단계에 이르기 시작하면 그림을 그린 본인은 알 거예요. 특히나 펜은 연필이나 물감과 다르게 선 굵기 하나가 명암 또는 음영에까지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림 전체를 보면서 조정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 디지털 드로잉에 입문해서 본인에게 적절한 선 굵기를 찾는 팁을 알려드리자면, 평소 본인이 즐겨 쓰는 종이 위에 즐겨 쓰는 펜으로 밑그림을 그린 후 사진을 찍어서 그대로 동일한 크기의 캔버스를 생성한 후에 붙여 넣어 보세요. 자신이 종이에 그리던 선 굵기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만 말씀드리면 이 그림은 에이투 사이즈 삼백 디피아이로 캔버스를 설정했고, 브러쉬는 틴더박스 기본 설정을 기준으로 칠 퍼센트의 펜 굵기를 기본으로 해서 두꺼운 선을 십이 퍼센트, 넓은 면을 칠할 때는 이십 퍼센트, 얇은 선은 오 퍼센트, 음영 패턴에는 삼 퍼센트를 사용했습니다. 참고로만 확인해주세요.
선을 이어서 그릴 때도 조심해야 합니다. 뾰족한 펜촉으로는 선을 그리다 끊어져도 비교적 쉽고 자연스럽게 선을 이을 수 있지만 애플 펜슬로는 그렇지 않죠. 선을 그리다가 의도치 않게 끊어졌을 때는 다시 그리시거나 정말 조심스럽게 이어주거나 아니면 그냥 끊어서 그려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특히 브러쉬에 물기 같은 특성이 있어서 하나의 톤으로 잇기 힘든 경우에는 더욱이 그렇죠. 그리고 완전 검은색을 사용하지 마세요. 디지털 세상에서는 손쉽게 완전 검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지만 실제 검은색 펜으로 그려도 약간은 차이가 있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케이 백보다는 살짝 여지를 주는 게 실제 펜의 느낌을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종이에 그린 듯 자연스러운 펜 스케치를 위한 마지막 방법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한 적이 있는데 말 그대로 실제로 종이 재질을 스케치에 까는 거예요. 구글링을 조금만 해도 종이 재질 이미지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가져온 다음에 레이어 모드를 곱하기 해두면 자연스럽게 스케치와 조화를 이룰 거예요. 말하다 보니 그림도 완성이 됐네요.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그리고 보내셨길 바랍니다.